보여줘야 됩니다. 삼 분 컷입니다. 어느 대학교 현재 재학 중입니까?
가톨릭대학교 의예과입니다.
과외 오늘 구하기 위해서 길수출 나왔습니까?
네, 맞아요.
삼 분 풀어 성공하면 십만 원을 주겠습니다! 뒤를 들어주세요! 제한 시간 일 분 남았습니다. 이 분 안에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! 이상 가톨릭대 의대 에타가 난리 날 수 있을지. 정답은요? 삼 번입니다! 가톨릭대 의대 가고 싶어하는 지금 친구, 수험생 되게 많잖아요. 한 말씀 좀 해줄 수 있나요?
인스타 아이디 알려드릴 테니까 좋아요.
진짜 과외 구하러 왔구나.
네네.
<laughs> 여러분들 과외 가톨릭대 의대 이사학번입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